올해 1분기 서울의 집합상가 공실률이 9.14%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4분기 9.08% 대비 0.06%포인트 증가한 수치로 3분기 연속 9%대 공실률을 벗어나지 못하며 상가 시장의 침체가 고착화되는 양상입니다. 지역별 공실률은 하루 유동인구가 10만 명으로 추산되는 용산역 일대가 37.53%로 가장 높은 공실률을 보였습니다. 용산역은 3분기 연속 37%대 공실률을 유지하며 좀처럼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청량리역 23.95%와 영등포역 21.77%도 서울 평균 대비 2배가 넘는 높은 공실률을 기록했습니다. 전분기 대비 공실률이 가장 많이 증가한 지역으로는 서울대 입구역과 신사역 등이 손꼽혔습니다. 특히 신사역은 가로수길 상권의 침체가 지속되면서 회복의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논현역과 잠실송파, 홍대앞역 및 불광역 신촌이대 상권이 서울 평균보다 높은 공실률을 나타냈습니다. 상가 공실 문제는 높은 분양가와 임대료, 자영업자 폐업 증가, 그리고 온라인 플랫폼 성장에 따른 오프라인 소비 침체 등 복합적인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임대료를 감당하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일부 업종만이 겨우 버텨나가는 상황입니다. 한 전문가는 유동인구가 집중되는 지역과 업종에 따라 상가의 수익성이 엇갈리고 있다며 시장에서 집합상가 공실률은 점차 높아지는 추세에 있고 주거시장처럼 양극화 현상이 더욱 심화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